엄마, 아빠 안녕하세요. 딸같은 아들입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운 걷기 운동 혹시 실천해보셨나요? 걷기도 좋지만 하루의 시작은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워주는 게 참 좋아요. 오늘은 아침에 딱 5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. 하나, 왜 아침 스트레칭이 좋을까요? 아침에 몸이 뻣뻣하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쉽게 피곤해지고 작은 동작에도 다칠 수 있어요. 하지만 스트레칭을 해주면 혈액이 잘 돌고 하루가 훨씬 상쾌해집니다. 무엇보다 관절이 풀려서 넘어질 위험도 줄어들어요. 둘, 아침 스트레칭 4가지. 첫째, 목 돌리기. 고개를 앞, 뒤, 좌, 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. 목 근육이 풀리면서 머리가 한결 맑아져요. 둘째, 어깨 스트레칭. 양 어깨를 귀까지 끌어올렸다가 툭 떨어뜨려주세요. 앞으로 5번, 뒤로 5번. 긴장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. 셋째, 옆구리 스트레칭. 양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오른쪽 왼쪽 번갈아 기울여주세요. 옆구리와 허리가 시원하게 펴집니다. 넷째, 종아리 스트레칭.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을 뒤로 쭉 뻗은 뒤 발뒤꿈치를 바닥에 붙여주세요. 종아리가 당기면서 하체가 가볍게 풀립니다. 셋, 함께 실천하기. 엄마, 아빠, 이 동작들 전부 해도 5분이면 충분해요. TV 보기 전, 커피 마시기 전, 딱 5분만 투자해보세요. 몸이 개운해지고 하루가 훨씬 활기차질 거예요. 오늘은 아침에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렸습니다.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하루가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. 다음 시간에는 생활 속 작은 운동 습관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오늘 알려드린 스트레칭 꼭 해보시고 댓글에 아침 5분 했어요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칭찬해드릴게요. 엄마, 아빠 사랑해요. 딸 같은 아들이 항상 응원합니다.